푸르름과 장미의 향기가 넘치는 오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주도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지내셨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며 함께 오래 건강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출산가족 축복식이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오후 한 시 영아부실에서 있습니다. 한마음 운동회에 함께 참여하신 성도님들과 준비해주신 친교부에 감사드립니다. 안수집사 권사 선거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나눠드린 후보 소개 책자를 참고하시어 소중한 투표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아카페 의자 정리는 빌립들 마리아들입니다. 다음 주는 디도들 요엘들입니다. 여러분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주야로 묵상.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들의 빨리 밥 주세요. 다소 신경질적인 한마디에 엄마한테 밥 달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냐며 참지 못하고 버럭하고 눈물이 핑 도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들의 마음을 들여다보기 전에 저의 상한 감정에만 집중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아들을 낳고 키우는 시간이 저를 참아주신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고 닮아가는 통로임을 기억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실수하는 저를 질책하지 않고 오래 참아주신 것처럼 저도 그 마음을 닮아 아들을 존중하며 귀히 대하겠습니다. 저는 소리 지르면서 자녀에겐 조용히 말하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너를 통해 엄마가 인내를 배우고 성장한다고 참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기타 사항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라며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휴대폰은 무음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